무엇보다도 좀 고맙게 생각하는 것은 토지 보상 과정에서 비교적 좀 수월하게 일들이 진행됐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데 대해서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원래 물건을 팔려면은 좀 어느 정도 만들어 놓고 팔아야 되는데 아직은 물건을 지금 막 만들기 시작했는데 벌써 이곳에 들어오겠다고 한 기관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개의 기관들이 있고 앞으로 이 땅은 우리 세종시 발전을 위해서 특히 조치원 발전을 위해서 크게 쓰여지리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중앙부처와 함께 일하게 될 각종 단체, 협회 이런 기관들을 적극적으로 유치해서 이 조치원의 일자리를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자 합니다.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만 우리 세종시가 이제 정부 부처 이전이 어느 정도 돼서 행정중심 도시로서의 위상은 갖춰졌지만 행정기능만 가지고는 제대로 된 도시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조치원과 북부 지역은 경제와 산업을 중심으로 만들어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청춘조치원 사업을 통해서 조치원을 되살리려는 노력을 하고 있고 그 핵심은 바로 조치원의 일자리들을 많이 늘리는 일인데 오늘 우리 반희작 위원장님도 와 계시고 또 황희영 교수님도 와 계십니다만 우리 청춘조치원 사업 내용을 하나하나 알차게 채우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해오셨는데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서북부 이 도시개발 사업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일자리를 조치원에 이렇게 많이 유치하는 역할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청춘조치원 사업 37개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그중에서도 이 선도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중요한 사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축산회관 또 들어오실 단체 여러분들 와 계십니다만 이곳의 가장 큰 자랑거리는 역시 교통이 아주 편리하다는 것입니다. 조치원역 그리고 오송역, 청주 IC 아주 가깝고 또